돌아온 사람들로 우리 골목 앞만 만원이 된 게 아니었다. 친척들도 돌아왔고 아버지와 오빠가 살면서 관계 맺어온 사람들도 돌아왔다. 서울 사람만 돌아온 게 아니라 북쪽에서 내려왔다가 휴전선에 맡긴 사람들도 남쪽에 눌러앉지 못하고 서울로 돌아왔다. 남쪽이 고향인 사람들도 피난 중 맺은 서울 사람과의 인연이나 연줄을 따라 이번 참에 서울 사람이 되려는 이도 적지 않았으니 당연히 서울은 미어 터졌다. 엄마가 말한 이목이 번다해진다는 건 그런 뜻이었다. 다들 제살기에 바쁘고 새롭게 뿌리내리기 버거워 남에게 신경 쓸 겨를이 없었다. 오래간만에 만난 인사치레도 건성이었다. 그런데도 엄마는 우리가 예전에 속했던 인간관계의 그물망으로 다시 돌아온 것처럼 여기고 싶어 했다. 엄마가 그 그물망을 벗어나고 싶지 않은 건 필시 체면을 존중하는 이들끼리 엮여졌다고 믿기 때문일 것이다. 사람이 체면이 있어야지. 그건 엄마가 남을 판단하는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인데 내가 당신의 체면을 깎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을 것이다. 체면을 존중하는 사람끼리도 전쟁 중에는 상처 준 사람, 원수진 사람도 있으련만 반장내하고 엄마 사이처럼 없었던 일이 돼버렸다. 전쟁 나던 해 9.28 수복 후 서울 사람들이 무엇에 쉰 것처럼 서로 고발질을 해 원수를 만들던 것과는 딴판이었다. 전화가 없던 시절에도 위로받을 사람과 위로할 사람, 이용할 사람과 이용당할 사람들은 쉽게 연줄이 닿았고 나쁜 건 빨리 잊어버리는 게 살궁리 하는 데에 유리하다는 걸 저절로 터득하고 있었다. 마침내 살아남아 돌아왔다는 감격이 마취제처럼 원한을 달래고 상처를 다독거렸다. 정부도 돌아오고 학교도 돌아오고 기업체도 돌아오고 돈 번 사람도 다 까먹은 사람도 돌아왔다. 성한 집은 얼마 남아있지 않았다. 당연히 살 집이 모자랐다. 피난지에서 칼잠을 자면서 꿈꾼 내 활개 펴고 자고 싶다는 소망을 이루기 위해 그들은 여기저기 다 하꼬방을 짓기 시작했다. 집이 불타버린 집터에뿐 아니라 상하수도 시설이 없는 산비탈에도 하룻밤 사이에 하꼬방이 버섯처럼 돋아났다. 미군 부대에서 나온 깡통과 보루박고는 훌륭한 건축자재였다. 집보다 더 모자라는 게 취직자리여서 도처에 자유업이 넘쳤다. 미성년도 어린이까지도 돈을 벌고 싶어했다. 내가 다니는 미군 부대 주변에도 긴 장죽이나 놋쇠 장식, 군단이나 사단 마크를 수놓은 천조각 등 조잡한 민예품을 들고 나와 하우머치를 외치며 미군들에게 엉겨붙는 소년들이 아가살이 끌 듯했다.
민예품은 겉포장이고 더 은밀한 곳엔 이상한 그림이나 사진을 숨겨가지고 있다가 조금이라도 틈을 보이는 미군이 있으면 턱에다 들이대는 포르노 장사로 변했다. 중학생 또래만 돼도 이런 철부지들을 모아놓고 이상한 그림 엽서를 마분지에 받쳐가지고 양키 턱주가리에 들이미는 척하면서 군복 포켓에 꽂힌 파카 만년필을 낚아채는 수법을 교습하기도 했다. 그런 애들은 미군 부대 영내로 자유롭게 출입하는 젊은 여자는 모조리 양갈보 취급을 해서 코를 풀어 치마에 바르는 시늉을 하거나 미리 깡통에 준비한 오물을 뒤집어 씌울 것처럼 공갈을 쳐서 돈을 갈취해 갔다. 미군 부대에 붙어서 먹고 사는 게 미군 다음으로 만만한 표적이 되었다. 그들은 그냥 배고픈 악동일 뿐 근본이 나쁜 아이는 아니었다. 동무가 하니까 취미로 나온 아이도 있었다. 거의 다 학교 끝난 방과 후에 그런 잔돈품 벌이에 나선 평범한 집 아이들이었다. 학교마다 아이들이 넘쳐서 모든 국민학교가 5, 6학년만 빼고는 2부나 3부제 수업을 했다. 아이들은 심심했다. 놀이에 굶주린 아이들에게 양아치 짓은 스릴 넘치는 장난이었다. 그 바닥에서 이름난 악동도 아마 저녁상에선 선량한 부모의 예절교육을 받을지도 모르고 궁한 엄마는 세뱃돈 알겨먹듯 아이들이 번 잔돈푼을 넘볼지도 모른다. 인구의 집중현상과 의식주의 절대적인 부족은 사람의 실생활뿐 아니라 위계질서나 윤리의식에도 엄청난 지각 변동을 가져왔다. 그런 일들이 다 휴전이 된 그 해가 가기 전에 일어났다. 그 남자네라고 그런 지각 변동으로부터 자유로울 리가 없었다. 우리 집에 일어난 변화와 거의 비슷한 변화를 그 남자네도 겪고 있었다. 그 남자에겐 손이 누님이 둘이나 있었고 가까운 집안내도 번족했다. 그들이 돌아옴에 따라 체면상 그의 어머니도 더는 광주리 장수를 할 수가 없었다. 광주리 장수뿐 아니라 생활 전반에 걸친 결정권이 가까운 친척과 딸들에게 넘어갔다. 기역자 허리가 머리에 입만 이었다 하면 일직선으로 펴지는 고개를 못하게 된 후 노인은 급격하게 쇠약해져 지팡이를 짚고도 엉금엉금 기다시피 했다. 임을 이고 다닐 때는 오다가다 만나도 옷깃을 가다듬고 옆으로 비켜서게 할 만큼 존대해 보였다. 적어도 나는 그렇게 느꼈다. 주위에 도와줄 사람들이 여럿 생기더니 지팡이를 짚고도 바로 못 걷는 꼬부랑 할머니가 되었다. 꼬부랑 깽깽이 할머니가 꼬부랑 지팡이를 짚고서 꼬부랑 고개를 넘어서.
어려서 늙은이를 놀려먹을 때 쓰던 무엄한 노랫말이 떠오를 정도로 우스꽝스러웠다. 불과 몇 달 사이에 저렇게 폭삭 퇴락할 수가 있을까? 나는 확실한 목격자건만도 때때로 그 노인의 고개가 나의 환상이었던 양 믿을 수 없어지곤 했다. 그 비현실적인 재주 외의 모든 면에서 그의 어머니는 무능력했다. 딸들 중 능력 있는 의사 딸과 명문대학 교수인 삼촌이 주축이 된 가족회의에서 집을 팔아 줄여가기로 합의를 보았다. 노인 혼자 건사하기에는 집이 너무 넓었다. 모자가 다 자기가 필요한 공간 외엔 관심이 없어서 구석구석에서 쥐가 들끓고 비가 새고 거미줄이 차이를 치고 있었다. 쓰는 공간보다 안 쓰는 공간이 몇 곱절 되는 집은 퇴락하기 마련이었다. 그 남자는 한국전에 징집되어 조국을 위해 용감하게 싸우다 부상까지 당하여 명예제대한 상위 군인이건만 이제는 대학생 신분이 되었기 때문에 누군가 돌보고 책임져 줘야 할 미성년자 취급을 받았다. 그는 응석바지 막내답게 책임지는 걸 싫어했다. 그래도 그가 감당해야 할 어수선하고 밑도 끝도 없는 잡무가 많았을 것이다. 새 집을 보러 다니는데도 누나들과 사사건건 충돌했다고 한다. 어떤 점에서 의견이 잘 안 맞았는지 그런 말은 들으나 마나였다. 누님이 넌 도대체 언제 철이 날 거냐고 한탄했다는 소리만으로 대강 짐작이 갔다. 그 남자는 그 남자의 그물망이 따로 있었다. 시늉만 하기도 어렵다고 그 남자는 피곤한 몸짓을 하며 말하곤 했다. 가족의 한 사람으로서 최소한의 의무만 하기도 벅차단 소리였을 것이다. 우리는 틈틈이 만났다. 언제 만나자는 약속을 못 지킬 적도 없지 않았다. 전 같으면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다. 오붓하던 우리의 연애질이 어쩔 수 없이 산만해지고 있었다. 연애질보다 급하고 실제적인 일이 우리를 필요로 하면 서슴지 않고 약속을 뒤로 미뤘다. 때로는 거짓 일을 꾸며대면서까지 약속을 안 지킬 적도 있었다. 우린 이제 마지막 남녀가 아니라 수많은 남자 여자 중에 하나였다. 한 사람에게 몰두하는 일이 얼마나 집중력을 요하는 중노동이라는 걸 서서히 깨달아가는 중이었다. 직장에서나 집에서나 신경 써야 할 잡무가 많은데도 그게 오히려 휴식이 되었다. 연애질에서 비껴나 있을 수 있는 시간이 필요했다. 그렇다고 그 남자에게 싫증이 난 건 아니었다.
연애의 권태기가 온 것하고도 달랐다. 만일 그 남자를 못 만났더라면 그 시절을 어떻게 넘겼을까? 그 살벌했던 날, 포성이 지척에서 들리는 최전방 도시, 시민으로부터 버림받은 도시, 버림받은 사람만이 지키던 헐벗은 도시를 그 남자는 풍선 위에 띄우듯이 가볍고 어질어질하게 들어 올렸다. 황홀한 현기증이었다. 이 도시 골목골목에 고인 어둠, 포장마차의 연탄가스, 도처의 지천으로 널린 지지궁상들이 그 갈피에 그렇게 아름다운 비밀을 숨기고 있는 줄은 미처 몰랐었다. 그 남자의 입김만 닿으면 꼭꼭 숨어있던 비밀이 꽃처럼 피어났다. 그 남자하고 함께 다닌 곳치고 아름답지 않은 데가 있었던가? 만일 그 시절에 그 남자를 만나지 못했다면 내 인생은 뭐가 되었을까? 청춘이 생략된 인생, 그건 생각만 해도 그 무의미에 진저리가 쳐졌다. 그러나 내가 그토록 감사하며 탐닉하고 있는 건 추억이지 현실이 아니었다. 나는 이미 그 한가운데 있지 않았다. 행복을 과장하고 싶을 때는 이미 행복을 통과한 후이다. 그와 소원해진 사이에 느낀 휴식감도 절정감 못지않게 소중했다. 긴장 뒤엔 반드시 이완이 필요한 것처럼. 그러나 한번 통과한 그 시간을 되돌리고 싶지는 않았다. 전적인 몰두가 사람을 얼마나 지치게 하는지 알고 있었다. 무릉도원의 도화도 일주일만 만개해야지 만약 1년 내내, 아니 한 달만 만개 상태가 계속되어도 사람들은 지쳐서 몸살을 앓든지 환장을 하든지 할 것이다. 그러나 그 사람은 이미 무릉도원의 주민이 아니게 될 것이 아닌가. 어수선한 일은 어수선한 일끼리 엎친 데 덮치게 돼 있나 보다. 집안일 말고도 정리하고 결정해야 할 일이 많았다. 월급도 후하게 생기는 것도 적지 않았던 미군 부대를 그까짓 하숙집 믿고 그만두는 일이 쉽지 않았다. 엄마하고 올케하고 하숙을 쳐서 먹고 사는 문제만 해결이 되면 나는 나대로 월급을 차곡차곡 모았다가 대학 공부를 계속할 수도 있을 것 같았다. 나에게도 역시 그놈의 이목이 문제였다. 미군 부대만 아니면 좀 좋을까? 또 집을 면하고 싶다는 생각도 문제였다. 나는 종암동 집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그건 영업집이지 가정집이 아니었다. 엄마는 분위기로라도 딸을 보듬을 생각이 없이 조만간 내칠 군더더기 취급을 했다. 젖을 뗄 때 젖꼭지에 바르는 금계랍처럼 지독하게 쓴소리만 골라서 했다. 내가 억울하고 분해서 대들면 시집갈 때가 되니까 정을 떼려고 저러나 안 하던 포악까지 부린다고 뒤집어 씌웠다. 정을 떼려는 건 엄마였다.
나도 지지 않고 신랑이 있어야 시집을 가지 혼자서 어떻게 시집을 가냐. 신랑자리 하나 못 구해오면서 밤낮 무슨 시집 타령이냐고 대들었다. 서로 정떼기 경쟁을 했다. 속으로는 엄마가 구해오는 신랑감한테 내가 시집가나 보라고 별렀지만 나에게 혼처는 들어오지 않았다. 사실 엄마는 어디 널리 광고칠 주제도 못 됐다. 엄마는 은근히 눈이 높으면서 겁이 많았다. 엄마가 겁내는 건 우리 집안의 약점을 알고도 누가 통혼을 하고 싶어 할까 하는 거였다. 이제 넌 반듯한 집 주수가 아니다. 그걸 알아야지. 게다가 미군 부대까지 다닌다고 해봐라. 양색씨들도 남 듣기 좋게 미군 부대 다닌다고 한다더라. 내 덕에 잘 먹고 살면서도 남들이 손가락질하는 것 같아 얼마나 뒤통수가 따가우는 줄 아냐? 마침 그때 같은 미군 부대 군속으로 있는 전민호가 내 눈에 들어왔다. 미군 부대에 취직하자마자였으니까 안다고 다 눈에 들어온 건 아니다. 내가 다니는 미군 부대가 지금까지 쓰고 있는 건물은 대학 캠퍼스였기 때문에 환도한 대학 당국에게 돌려주고 서울 외곽으로 이사갈 준비로 부산할 때였다. 의정부 쪽이라 따라가긴 틀린 일이었다. 놓치기 아까워하던 자리를 놓칠 수밖에 없게 되니 오히려 마음이 홀가분해졌다. 고민거리 하나가 저절로 떨어져 나갔다고 마음을 정리했다. 내가 부대 이동과 동시에 그만두게 됐다는 걸 안 민호가 그 자리에 아가씨 한 사람을 넣어줄 수 없겠느냐는 부탁을 해왔다. 민호는 내가 장난삼아 아저씨라고 부를 만큼 만만해 보이는 남자였다. 친소에 관계없이 미스터 아니면 미스를 붙여서 부르는 게 미군 부대 안에서의 관례였다. 그를 특별하게 부른 것은 친밀감보다는 그때 우리가 자조적으로 부르던 엽전 외엔 딴 아무것도 될 수 없는 그 순 토정의 인상 때문이었을 것이다. 아가씨 한 사람 취직시키는 일이라면 나보다는 그가 더 잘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는 부대 안에 흔해 빠진 한국인 군속이었지만 내가 곤란한 일이 생겼을 때 통역을 부탁해서 해결한 일이 있었기 때문에 나보다는 발이 넓어 보였다. 그가 일하는 데도 본관 건물 안에 사무실이었고 나는 가건물 한 구석에서 하우스키퍼들의 출퇴근이나 근무 태도를 체크하는 일을 했다. 그가 사무실에서 붓대를 놀리는지 구두를 닦는지 쓰레질을 하는지도 잘 모르고 한번 부탁해본 통역도 그의 영어 실력을 믿어서가 아니라 그가 내 부탁을 들어줄 만한 위치에 있는 제임스라는 싸진하고 대먹지 않은 영어지만 서로 어깨를 쳐가면서 시시덕대는 걸 보았기 때문이었다. 내 부탁은 받아들여졌지만 그때 시험해본 그의 영어 실력은 나보다 더 형편없었다.
대개 학벌 없는 무식쟁이들은 broken English 가지고도 미군들하고 의사소통이 잘 됐다. 그에게 느끼고 있는 친밀감의 반 이상은 경멸이었다. 나는 내가 그를 우습게 알고 있다는 걸 드러내 보이며 말했다. 그런 부탁이라면 아저씨가 더 잘하잖아요. 평소에 사진한테 그만큼 애교 떨어놨으면 써먹어야지. 뒀다 뭐하려고? 아참, 내가 빚졌다 이건가요? 기억력도 좋으셔라. 왜 그렇게 그에게 모욕을 주고 싶었는지 모른다. 한번 신세진 일에 대해서도 그런 식으로밖에 말할 수 없었을까? 스스로 당혹스러웠던 것은 내가 그의 부탁을 부탁 이상의 어떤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이었다. 미군 부대 같은 뜨내기 직장에서 얼굴을 익히고 아는 척 정도 하고 지낸 사이는 우리 사회에 복귀했을 때 아무것도 아니게 돼버리는 게 편하다. 길에서 만나도 아주 모르는 척 할 수가 없다면 저 사람 누구더라? 잘 생각나지 않는 얼굴을 할 테고 이력서에도 미군 부대 경력은 얼씬거리지도 못하게 할 것이다. 특별히 불미스러운 일을 저질러서가 아니라 잘 안 되는 영어 때문에 기를 쓰고 혀를 말던 일, 양키들이 던져주는 턱짓기에 감지덕지 하던 일은 서로 모르는 척 하는 게 곧 덮어주는 게 되니까. 내가 벌써 딴 부탁을 하나 했거들랑. 좀 무리한 부탁이었는데도 흔쾌히 들어준 건 지도 이별을 아쉬워한다는 정표 같았어요. 그런데 또 무슨 부탁을 한다는 건 염치 없는 일 같아서. 그리고 제임스는 그쪽 책임자가 아니잖아요. 다리를 놔달라는 것도 너무 구차스러운 것 같고. 이별을 하다니 제임스가 전속 가나요? 아니, 걘 이사 가는 거고 떠나는 건 나야. 환도도 했으니까 곧 내 본업으로 복직을 해야지. 본업이 뭔데요? 미쓰리 말대로 자린고비 은행원이지 뭔 뭐겠어요. 내가 언제 은행원을 자린고비라고 했다고 그래요? 작년 연말에 한국인 종업원들끼리 회식했을 때 생각 안 나요? 나중엔 술판도 벌어지고 그때 내가 제일로 취한 척하다가 계산서가 나오니까 하나하나 따져가며 계산을 다시 하는 걸 보고 은행원은 어디 가나 자린고비 티를 낸다고 흉봤잖아요. 큰 소리로. 그때 내가 얼마나 비참했는지 알아요? 내가 은근히 잘 보이고 싶은 아가씨한테 아저씨 소리 듣는 것도 속상한데 자린고비라니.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게 구두쇠잖아요.
난 아저씨가 은행원인 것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그랬을 리가 있나요? 순 엉터리. 나는 나도 모르게 교태까지 부리며 강하게 부인했다. 사실은 그랬을 수도 있었다. 아마 술잔이 돌아오는 대로 홀짝홀짝 받아 마시고 해롱해롱 했을 것이다. 막판에 전민호가 술값을 가지고 따지니까 옆에 사람한테 귓속말로 쟤 왜 저래? 했을 테고 누군가가 쟤 은행에 다녔다지 아마? 했을 것이다. 그럼 내가 속삭이던 언성을 높여 큰 소리로 잘난 척을 했을 것이다. 누가 은행원 아니랄까봐 자린고비티 작작 내라고. 그리고 전쟁 나기 전엔 그 아저씨가 뭐였는지 까맣게 잊어버렸을 것이다. 전쟁 전에 뭐 아니었던 사람은 없었다. 이북에서 넘어온 피난민들은 다들 몇백, 몇천석군인 지주 아니면 부르주아였고 부대의 청소부 아저씨는 마카오 신사였고 노점상 아저씨는 국회의원의 차점으로 낙선한 정치 지망생이었고 부대 앞에서 좌판을 벌여놓고 양키 물건 장수를 하다가 하루 몇 번씩 쫓겨다니는 청년은 명문대 학생이었다. 남이야 믿거나 말거나 한때 한가락 했었다는 환상 없이는 살아내기 힘든 남루한 세상이었다. 한때 은행원이었다는 건 소박하다 못해 째째한 환상이지만 현실이라면 달랐다. 전쟁 나기 전에도 남녀 모두에게 은행원은 선망의 직업이었다. 생활이 보장되고 점잖고 깔끔하고 안전한 최고의 일자리였다. 전쟁은 집과 일자리를 초토화시켰다. 농사 외에 생산적인 일자리는 남아있지 않았다. 엄마가 원하는 최고 사윗감이 은행원, 그 다음이 교원이었다. 엄마의 상상력이 빈곤해서가 아니라 현실이 그랬다. 고교 동창 중에도 벌써 결혼한 애가 적지 않았는데 제일 잘 간 애가 국군 장교한테 간 거였다. 대학을 간 애나 안 간 애나 다 같이 어느 틈에 정년기에 접어들어 있었다. 엄청나게 많은 장정들이 죽거나 행방불명된 뒤이기 때문에 정년기 처녀들은 일종의 조급증에 걸려 있었다. 전민호를 만만한 아저씨에서 신랑감으로 격상을 시키니까 그야말로 웬 떡이냐 싶은 최고의 신랑감이 되는 걸 보고 나도 속으로 좀 놀랐다. 그는 총각일까? 그것부터 궁금했지만 짐짓 딴청을 부렸다.